안녕하십니까. 한국 애너하임 콜센터 최진우입니다. 오늘은 미국 애너하임 웨이스트메이드 디럭스 458 disposer에 대해서 제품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미국에서 완제품으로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저희 나라에서는 여기 보시다시피 2차 처리기가 있어야 환경부 한국물기술인증원에서 고형분 배출 관련돼 가지고 테스트를 해서 그 고형분의 그 심사가 통과되면은 인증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한국물기술인증원의 그 2023년도 인증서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보고요. 제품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 있고, 여기 안에 실버가드, 그리고 엘보 요거는 미국에서 배출할 때 그 하수 시스템하고 같이 맞춰서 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엘보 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거고요. 여기 안에 보니까 이제 그 미국에서 보장하는 보증서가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그 한국말로 번역해 가지고 그 주식회사 두레교역에서 수입원입니다. 한국 애너하임 마케팅 인터내셔널의 그 한국 지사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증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증서입니다. 그리고 한글로 번역한 음식물 분쇄기 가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한국에서 알리는 카탈로그가 있는데, 여기 한국에서 사용하는 카탈로그입니다. 미국 애너하임 그 웨이스트메이드 제품에 대한 카탈로그. 그리고 여기에 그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 이렇게 안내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스티커로 제작이 돼 가지고 우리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면은 요거를 갖다 보고 그렇게 이제 사용하시고 또 주의해야 될 거 이제 요런 거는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현재 그 미국에서 사용하는 원본입니다. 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카탈로그고요. 이제 안쪽 면을 보면 펼쳐보면 이렇게 총 6가지 모델에 대해서 스펙을 갖다가 제품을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제일 뒷면에는 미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warranty를 갖다가 보장을 해놨고요. 그럼 세부적인 그 disposer의 그 성능과 명칭을 갖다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된 비닐을 벗겨내시면은 이렇게 disposer가 나옵니다. disposer가 나오는데 여기에 그 2차 처리기 뒷면에 있고요. 여기가 요 부분이 그 기존의 싱크대에 부착을 해서 이렇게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정면을 보고 이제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 여기 안에는 이렇게 음식물이 분쇄가 될 때 분쇄실 안에서 위로 이제 튀어오르는 현상들이 생기는데, 그런 걸 갖다 방지해 주기 위해서 그 튐 방지 고무입니다. 스플래시 가드인데 여기에 끼워서 사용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받아서 사용할 때 물을 갖다 급하게 한 뚜껑입니다. 물 뚜껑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실버 가드입니다. 실버 가드는 그 분쇄실 안으로 쇠붙이, 쇠조각 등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는 기능을 하는 건데, 요거는 싱크 플랜지 여기에서 이렇게 툭 잡아 놓으니까 체결해 놓으면 여기에 딱 달라붙습니다. 예. 수조 같은 게 분쇄실로 바로 들어가는 걸 방지해주고 수조가 이렇게 붙는 거죠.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 안쪽으로 이렇게 딱 붙어 갖고 이렇게 붙어가야 되는 겁니다. 못 들어가게 하는 장치니까.
우리나라에서 음식물 분쇄기를 사용하실 때는 그 디럭스 458 모델 정도, 이 정도를 추천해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성능이 이제 4분의 3마력으로 0.75마력으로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이 가장 뛰어난 제품이고, 그리고 이 모델은 고속 회전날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속 회전날이 들어가 있어서 빠르고 정숙하고 조용하게 음식물을 갖다가 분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에 비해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고급 사양인 요런 그 실버가드 기능이라든지, 요 바이오실드 방패 기능이라 해가지고 그 분쇄실 내부가 세균이나 이런 그 번식을 갖다가 억제를 해주는 이러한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쇄실 안에 곰팡이가 생긴다든지 세균이 생긴다든지 이런 걸 미연에 방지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회전판은 토크마스터 그라인딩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균형 잡히고 밸런스 있는 분쇄력을 자랑합니다. 요 disposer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제 임펠러가 고속 그 회전판이 되어 가지고 고속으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벽체에 있는 임펠러가 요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임펠러인데, 임펠러가 벽체 사이로 음식물을 빠르게 회전하면서 밀어내면서 망치로 두드리듯이 그렇게 해가지고 그 1에서 3mm 입자로 곱게 분쇄를 하는 방식입니다. 요거는 2700 rpm이고요. 이 정도 돼야 이제 우리나라 같이 육해공 음식을 갖다가 즐겨 먹는 이런 그 음식물을 갖다가 빠르게 이제 처리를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분쇄실 내부입니다. 모터가 이제 직류 모터입니다. 직류 모터는 장점이 시동과 동시에 재출력을 갖다 발휘하기 때문에 빠르게 음식물을 갖다가 시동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식물 분쇄기를 이렇게 한번 구입하시고 사용하시게 되면 장기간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가급적이면은 처음 구입을 하실 때 성능이 좀 되고 그러다 보면 가격은 좀 있습니다만 성능과 품질이 뛰어난 제품, 그리고 서비스가 잘 되는 제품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정말 우리 가정의 주방의 생활이 신세계다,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한국 애너하임 콜센터에서는 이러한 분쇄기 사용에 따르는 불안감을 없애주기 위해서 혹시 분쇄기가 고장이 나면 어떡하냐, 그리고 하수구가 막히면 어떡하냐, 그리고 또 하나 이전 설치할 때 이건 서비스가 잘 되는지 여기에 따르는 보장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그 원탑 멤버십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음식물 분쇄기를 사용하시면서 발생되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무상으로 저희들이 서비스를 갖다가 바로바로 해결함으로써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갖다 품질을 갖다가 보증하는 한국 애너하임 콜센터는 이러한 서비스 기술력이 디스포저의 기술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회사에서는 아직 보장해주지 못하는 서비스를 한국 애너하임 콜센터에서는 자신있게 보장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디럭스 458 모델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